후반 추가 시간이 진행 중인 가운데 추가 시간 12분 중 5분이 남은 상황이지만 심판은 경기를 종료시켜버립니다. 심판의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한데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오늘도 구독부터 누르고 출발해볼까요? 2023년 6월 16일 북중미 네이션스리그 미국 대 멕시코의 준결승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두 나라는 북중미의 한일전이라고 불릴 만큼 축구에서는 앙숙 관계인데요. 시작부터 치고받는 치열한 경기가 진행되던 중 미국의 풀리식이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풀리식의 추가골이 나오고 2대0으로 앞선 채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후반전 더욱더 과열 상황으로 치닫기 시작합니다. 몸통 박치기는 기본, 뒷다리를 그냥 차버리는가 하면 벤치 클리어링 과정에서 유니폼이 찢기기까지 합니다. 양팀 각각 레드카드 한 장씩을 받으며 진정되나 했는데 미국의 추가골이 터집니다. 승부의 추가 많이 기울자 멕시코 선수들은 다 막 나가기 시작합니다. 경기장엔 관중들의 야유와 쓰레기가 날아들고 옐로카드, 레드카드 할 거 없이 난무합니다. 그런데 심판이 경기를 잠시 중단시킵니다. 관중석에서 반동성애 구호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해당 관중들을 퇴장시키고 다시 경기는 재개되었지만 추가 시간이 5분 남은 상황에서 또다시 반동성애 구호가 울려 퍼지자 참다 못한 심판은 경기를 조기 종료시켜버립니다. 레드카드 4장, 옐로카드 9장이 나온데 혈투극은 혼란 속에서 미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뭐 우리도 상대가 일본이었다면 똑같았겠죠? 이기면 장땡,